안녕하세요. 윤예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문연아입니다.
어, 여러분들, 우리가 상처가 나서 덧난다든지 감기에 걸린다든지 혹은 질병이 생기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가 바로 세균, 바이러스에 의한 감염일 겁니다.
네.
근데 참 걱정스럽게도요, 우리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의사분들도 모르는 수많은 세균과 바이러스가 우리 주변에 너무나 많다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런 위험한 환경 속에서 여러분의 건강, 가족의 건강 어떻게 지키고 계신가요? 오늘 유니크 바이오텍 주식회사의 유니크 수용성 프로폴리스로 여러분의 건강 챙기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너무나 특별하신 분과 이 시간 함께하도록 할게요.
네. 프로폴리스 연구개발 일 세대이신 허용갑 대표님을 이 자리에 모셔봤는데요.
네.
정말 다수의 연구 논문을 발표하시고 또 보건복지부에서 상도 받으셨는데요. 그 때문에 또 건강과 프로폴리스에 관련된 좋은 얘기를 또 공중파에서 많이 해주셨더라고요. 오늘 이 자리에 제가 모셔봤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 대표님, 저희가 진짜 소비자 입장에서 너무나 궁금하고 또 여쭤보고 싶은 게 많아요.
예, 네, 네, 네,
어, 제가 알기로도 이 프로폴리스는요, 자연이 인간에게 준 최고의 천연 항생제다라고 알고 있고요.
음,
요즘에는 진짜 만병통치약처럼 난리잖아요. 어, 뭐 면역력 증진이라든지 항균 효과, 또 항산화 효과도 너무나
네.
예,
좋고요. 특히나 저는요, 목을 많이 쓰다 보니까 진짜 목감기를 달고 살아요.
음,
그리고 조금만 피곤하면은 여기 입안에 이렇게 하얗게 그 염증 생기는 거 있잖아요.
그렇죠.
그것 때문에 되게 고생했는데 프로폴리스를 먹고 나서부터 되게 도움을 많이 받았거든요.
음, 아, 네, 네,
아니, 도대체 어떤 성분이고 왜 이렇게 우리가 도움을 받아볼 수가 있는 건가요? 아마존에 그 습한 아마존에서 쥐가 안 썩는다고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그 오래된 미라가 썩지 않게끔 도와주는 게 프로폴리스. 진짜 이 세균이라든지 박테리아, 어떤 뭐 바이러스적인 부분에서 강하다는 건 알겠는데, 어, 그러면은 어떤 분들이 드시면 조금 도움을 받아보실 수가 있을까요?
네,
일단 첫 번째로 이게요, 기본부터 달라요.
그럼요.
청정지대 호주의 자연을 원료로 삼은 프로폴리스를 사용을 했습니다.
네, 어느 지역에서 가져왔는지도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벌이 자기 집을 중심으로 해서 무려 반경 팔 킬로미터 떨어진 곳까지 막 돌아다니면서 그 나무들과 식물들에서 좋은 성분들을 추출해서 가지고 온대요.
와, 네, 네,
근데 이왕이면 좋은 기운을 가지고 있는 거의 호주의 산 하나의 기운을 다 이 병 하나에 담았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요. 네, 맞습니다. 두 번째로요, 수용성 프로폴리스라는 거 주목해 보세요.
네.
이거는요, 저희가 눈으로 조금 바로 확인시켜 드릴게요.
네, 비교를 해보시면 색깔과 맛과 그리고 향에서 확연한 차이가 나요.
네네. 확연히 차이가 나죠. 음, 음. 사실 우리가 지금 보시는 게요, 일반적으로 많이 드셨던 프로폴리스 제품이에요. 근데 아시겠지만 그 맛이라든지 그 향이 너무 독해가지고 아무리 몸에 좋다고 해도 먹기가 되게 힘들었었거든요.
네. 네.
그리고 우리 아이들은 더더욱이나 먹기가 힘들었는데 지금 보세요.
음.
잠깐 넣는데도 완전 뿌옇게 띠를 두른 거 보이시죠?
이거는, 네. 그러니까 이건 일반적인 이 알코올이 약간 들어가 있는 프로폴리스고요.
음, 네.
이거는 저희 유니크 수용성 프로폴리스인데요.
네.
섞을 때 한번 보세요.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
와, 정말 맑고 투명하지 않아요?
우와. 이게 시작부터 달라요.
색깔도 완전히 다르고.
아니, 지금 여러분 보이시죠? 저희가 아무 말 안 해도요.
네.
그냥 눈으로 확인되시죠?
근데 이거는 냄새는 일단 별로 안 나요. 약간 허브 냄새 나고.
오, 맛이 완전히 다를걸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어, 맛있어요.
그쵸, 그쵸. 완전 그냥 박하 약간 차?
어. 박하, 약간 시원하면서도 허브차 같은 느낌 들어서 이거 밥 먹고 한 잔씩 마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어. 그니까.
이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니까, 아니, 그냥 생수병에다가 그냥 똑똑 떨어뜨려가지고 맨날 갖고 가서 프로폴리스 드실 수 있는 거예요.
음. 어, 너무 좋죠.
여러분, 이거는요, 저희가 바로 눈으로 보여드릴 텐데, 이 제품이 특별한 이유는 백 퍼센트 무알콜 수용성 프로폴리스라는 건데요. 이게 뭐가 그렇게 대단한데, 여러분, 어, 백여 년의 전 세계 프로폴리스 역사상 백 퍼센트 무알콜 프로폴리스는요, 유례도 없었고요. 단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어요. 이게 최초인 겁니다. 저희가 눈으로 직접 좀 확인하실 수 있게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아마 여러분들이 흔하게 드셨던 프로폴리스 제품일 텐데, 여기에는 이제 알코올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 제품은 유니크 수용성 프로폴리스 제품인데요. 무알콜이에요. 알코올이 단 한 방울도 들어가 있지가 않습니다. 요거를 제가 불을 붙여볼 텐데 진짜 깜짝 놀라실 거예요. 보세요. 자, 여러분. 지금 불 붙는 거 보이세요?
어,
어머, 어떡해. 제가 요거 이렇게 좀 꺼볼게요. 아니, 불도 잘 안 꺼져. 아니, 보세요. 아니, 우리가 먹는 프로폴리스 제품인데 불이 붙을 정도로 소주라든지 중국의 독한 술도요, 이렇게 불이 붙지는 않을 거예요.
네.
근데 우리 아이가 먹어야 되는, 면역력 증진을 위해 먹어야 된다는 프로폴리스 제품에 와, 정말 알코올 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그러니까요.
근데 이거 보세요. 제가 수-, 우리 제품 한번 불이 붙나 안 붙나 조금 보여드릴게요.
안 붙어요.
보이세요?
네.
아무리 해도요, 불이 안 붙어요.
안 붙어요.
불이 안 붙어요. 근데 여러분, 더 놀라운 거 제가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맛도 너무너무 그동안 독하고 향도 강해서 못 먹었지만 중요한 건 이거예요. 수용성, 유니크 수용성 프로폴리스 제품은요, 싹 지우잖아요? 응?
음, 깨끗하게 지워지죠.
어디 갔어? 없어요. 제가 이거 들어서 좀 보여드릴까요? 보시면은 없어요.
다 지워졌네요. 네, 깨끗하네요.
없어요. 근데 이 제품 보세요.
제가 진짜 온 힘을 다해도 이게 안 지워져요.
어머, 안 지워져요.
여러분 이렇다는 거예요. 우리가 가정에서 컵에다가 드시잖아요. 그럼 이게 들러붙잖아요. 이 컵 버리셔. 수용성 저 제품이다 보니까 정말 쓸 수 있는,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방법이 너무너무 많더라고요.
어, 맞아요.
현아 씨는 어땠어요?
네. 저는 피부에 관심이 정말 많아요.
네, 네.
그래서 가끔 피부에 뾰루지가 나고 그럴 때 그 얼굴에 바르는 크림에다가 이 프로폴리스 한 방울, 두 방울 정도 떨어뜨리고 같이 섞어서 그 뾰루지에다 딱 바르면 그게 금방 가라앉아요.
음. 어. 네. 음. 완전. 그쵸, 그쵸.
그게 너무 신기한데 이렇게 써도 되는 거죠?
너무 신기하죠? 아니, 그리고 저도요, 현아 씨, 그 치통이 요즘에 좀 생겨가지고, <laughs>
예.
네.
제가 그 치약에다가 그냥 요거를 이렇게 한 방울 떨어뜨려갖고 했는데 되게 많이 도움을 받았었어요. 아니, 그리고 이제 겨울 되거나 하면은 가습기 많이 키우시잖아요.
네.
그럴 때 그 가습기 통에다 그냥 물만 붓지 마시고 요 프로폴리스 한 방울, 두 방울 똑 떨어뜨려서 쓰시면은 공중에 있는 어떤 세균이라든지 바이러스 같은 부분에서도 도움을 받아보실 수가 있는 거잖아요, 박사님.
오, 너무 좋겠다. 네.
근데 프로폴리스는 정말 내가 꾸준히 먹는다고 해서 내성이 생긴다거나 부작용이 생길 이유가 없는 게 천연이고 자연이 준 거기 때문에 내가 건강적인 부분에서 미리미리 예방하실 수도 있는 거고요.
그렇죠.
내가 혹은 아프다 하셨을 때도 정말 큰 도움 받아보실 수 있는 게 바로 프로폴리스 제품일 겁니다. 그렇다면 어떤 제품을 선택해야 될지 오늘 그 방향성 잡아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어, 유니크 수용성 프로폴리스 제품으로 함께 해보시기 바라고요. 오늘 나와주신, 함께 해주신 우리 대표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저희는 이만 인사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